안녕하십니까. 병원 행정 전문가 브이원메디를 소개합니다. 브이원메디는 병원 원장님들의 경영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병원 행정 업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브이원메디는 2016년 설립돼 병원 심사청구 담당자를 양성하는 교육 아카데미, EMR 소프트웨어 개발, 국내 메이저 제약회사와 법무법인과의 협약을 통해 전국에 있는 모든 의료기관에 브이원메디만의 병원 행정 각 분야의 전문성을 제공하려 힘쓰고 있습니다. 병원 내 진료 내역에 대한 모니터링 후 적정 진료비 평가를 통한 올바른 진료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병원 경영자의 마인드로 행정 업무 지원을 하고 있고 또 의료진은 진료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합니다. 브이원메디는 신뢰가는 심사청구 전문 인력인 의사, 심평원 출신 심사 담당자, 그리고 3차 의료기관 경력의 심사간호사로 이루어진 심사청구 전문 기업으로 약 1000여 개 의료기관의 선택에 힘입어 회사 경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병원 행정 전문 기업으로서 약 1000여 개 의료기관 컨설팅을 진행하며 원장님들이 우려하시는 개인정보 유출 사고율 0%를 자부합니다. 현재 우리 병원은 삭감률이 낮기 때문에 빠지는 것도 없다고 표현하시는 원장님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삭감률이 낮은 것과 누락되는 것은 개념의 차이가 있습니다. 낮은 삭감률은 청구해야 하는 부분이 애초에 청구되지 않아서 삭감률이 낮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브이원메디는 이렇게 애초에 누락되어 있는 행위 수가를 찾아 다시 한번 더 심평원에 청구를 하는 업무를 재청구 컨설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업무 진행은 회사 내에서 사용하고 있는 팀뷰어라는 원격 프로그램을 통해 병원 내 사용 가능한 PC로 접속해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기 분석 비용은 발생하지 않고 모니터링 이후 재청구 가능한 내용이 도출된다면 재청구 완료 후 심사 결정된 금액에 대해 수수료를 지급받고 있는 체계입니다. 원장님의 브이원메디 선택에 신뢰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